자, 요즘 중소기업 운영하시면서 자금 걱정 안 해보신 대표님들 거의 없으시죠? 은행에서는 대출 한도도 줄어들고 금리는 계속 오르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정책자금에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시는데요. 근데 막상 신청하려고 보면 이게 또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요즘엔 전부 온라인 신청만 되다 보니까 공동인증서니 스캔이니 무슨 시스템이니 뭐 이런 거에 익숙하지 않으신 대표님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더 복잡하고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어떤 대표님은 서류를 잘못 올리셨다가 누락 처리돼서 몇 달을 기다리셨던 적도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중진공 자금 신청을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대표님들 눈높이에 맞춰서 쉽고 간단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영상만 보시면 우리 정책자금 신청 누구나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본격적인 중진공 자금 신청 과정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줄여서 중진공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 우측 온라인 사업 신청 가로 열고 디지털 지점을 클릭합니다. 우측 상단에 회원가입을 통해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생성해주세요. 그 후에 디지털 지점 화면에서 제일 왼쪽 정책자금 온라인 신청을 클릭, 기업 회원 로그인을 진행해주세요. 여기서는 기업용 공동인증서나 대표님 개인 공동인증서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은 신청할 자금을 선택을 하는 단계입니다. 신청 가능한 자금 목록이 보이는데요. 한 번에 하나씩만 신청하실 수 있고, 이미 예산이 다 소진이 된 자금은 마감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신청하시기 전에 어떤 자금을 목표로 할지 미리 정해두시는 게 좋고요. 중진공 고객센터나 전문 컨설턴트와 상담을 미리 해보셔도 좋습니다. 자금을 선택하고 나면 파란색으로 신청이라고 바뀝니다. 다음으로 정책자금 윤리준수 약속 단계인데요. 읽어보시고 우측 하단에 동의합니다를 클릭하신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대표님의 주민등록번호 확인 후에 다음으로 넘어가서 공동인증서를 인증하시면 중소기업 판단 단계로 갑니다. 자, 여기서 업종 체크하시고 상시 종업원 수를 쓰면 되는데, 종업원 수를 계산하는 방법은 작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의 상시 근로자 수 합계 나누기 십이를 하시면 됩니다. 상시 종업원 수 산정 방법도 있으니 확인하시고 기재를 해주시면 좋겠죠. 종업원 수를 입력하신 다음에 소상공인 여부 확인을 클릭하시면 확인이 되었다는 팝업이 뜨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넘어가시면 창업기업 여부 판단과 폐업 여부 확인 단계인데요. 창업기업 여부 판단에 법인 일에서 오까지의 항목 중에 한 개라도 해당으로 체크하시 창업기업으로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융자 제한 기업 확인 단계입니다. 여기 항목들 중에 해당되는 것이 하나라도 있다면 정책자금 신청 불가입니다. 이제 중요한 서류 제출 단계입니다.
아, 많이들 여기서 어려워하시는데요. 대표자의 신분증을 업로드 해주시거나 스마트폰으로 사진 촬영하여 업로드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서 팁이 운전면허증은 인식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오류가 빈번한 편이므로 주민등록증을 업로드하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신분증의 정보와 자동으로 업로드된 정보가 일치하는지를 확인하고 불일치 시 수정해서 다음 단계로 진행을 해주세요. 자, 다음은 필수 서류 제출 단계입니다. 파인드 시스템 또는 나이스 원클릭 시스템을 통해서 별도 출력 및 발급 없이 사업자 등록증, 재무제표, 납세 증명 등과 같은 서류 제출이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저희는 나이스 원클릭 시스템을 통한 서류 제출 단계를 좀 보여드릴 건데요. 나이스 원클릭 시스템을 들어가서 하단에 서류 제출하기를 클릭합니다. 사업자 정보를 이렇게 입력하시고 인증서를 통해서 로그인합니다. 자, 여기서 인증서는 공동인증서와 금융인증서 둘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주의하실 점이 홈택스에 공동인증서가 미리 등록이 꼭 되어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자, 이렇게 인증서 로그인한 후에 제출 서류를 선택해서 하단에 서류 발급 및 제출을 누르시면 진행 중이라는 팝업이 뜨게 됩니다. 진행 중에서 진행 완료로 변경이 되었다면 해당 창을 닫으시면 되고요. 자, 다음 단계는 혁신성장 분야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체크 후에 우리 회사가 하는 일과 혁신성장 분야를 매칭해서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혁신성장 분야 해당 의무, 당해 연도의 예상 매출액, 정책자금 신청 정보가 잘 입력되었는지 확인해 주세요. 신청 정보 입력을 완료하셨다면 체크리스트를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제출한 서류와 정보를 기반으로 자동 체크된 부분이 있으니 그 점도 꼼꼼히 확인해 주세요. 최종적으로 내용을 확인하신 다음에 동의 및 제출을 누르고 간단한 설문조사 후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마지막 공동인증서 인증까지 하시면 최종 제출이 완료됩니다. 자, 오늘은 중진공 정책자금 신청하는 과정에 대해 하나부터 열까지 알려드렸는데요. 중진공 정책자금 신청 막상 해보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미리 필요 서류를 준비해 두시고 신청 흐름만 알고 계시면 대표님 혼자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단 우리 회사의 현 상황과 맞는 이런 올바른 정책자금을 올바른 전략과 순서로 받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 영상을 보고도 자금 신청에 어려운 부분이 있거나 사업계획서 작성에 궁금한 점이 있다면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상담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무료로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대표님들께 도움이 되는 자금 이야기 영상으로 계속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채널이 아직은 작다 보니 다음에는 이런 좋은 정보를 찾아보시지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영상도 편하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